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요, 특별히 새해 첫 주일인 신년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시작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나머지 구멍을 잘 끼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나머지 단추를 끼워 놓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해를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8편 말씀은요, 그간 시인의 이름이 없는 그 미상의 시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시편 128편 말씀은요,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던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네 가지 복, 우리 본문에 나온 네 가지 복에 대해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복을 많이 받고 싶다면 오늘 말씀은 특별히 복의 말씀을 주시는 말씀들이기 때문에 귀를 잘 기울이셔서 시편 128편의 이 넘치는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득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아야 할 첫 번째 복은 신앙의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신앙의 복. 맞습니다. 신앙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새해 가장 중요한 복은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신앙을 갖는 신앙의 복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세상에서 추구하는 복이 많이 있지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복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호와 하나님을 무섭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것 자체가 최고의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복의 출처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구세군의 창시자, 우리가 잘 아는 윌리엄 부스는요, 젊은 시절에 열심히 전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중병을 얻었습니다. 의사가 진단하기를 목회를 포기하지 않으면 1년밖에 못 삽니다라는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던 이 윌리엄 부스는요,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열심히 지금까지 주님을 위해서 일한 그 대가가 죽음이란 말인가. 윌리엄 부스는요, 의문점도 있었지만 더 이상 전도할 수 없다는 그 실망과 좌절, 그리고 삶의 이유를 다 무너지는 그런 청천벽력과 같은 그 소식 때문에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윌리엄 부스는요, 고민 끝에 순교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몸, 내 생명, 주의 영광을 위해서 불태우리라. 이 마음을 가지고 몸이 아파서 사역을 중단하느니 차라리 사역하다가 주의 영광을 위해 죽자라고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윌리엄 부스는요, 평소보다 더 열심히 전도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구세군을 창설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성탄절만 되면 12월 달부터 구세군 냄비가 딸랑딸랑거리면서 모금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윌리엄 부스의 영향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1년밖에 못 산다는 이 의사의 소견이 있었지만 그는요, 몇 세까지 살았냐면 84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중병에 걸렸는데 그때 의사가 나를 포기했다. 그래서 나도 의사를 포기하기로 결심했다. 그 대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붙잡기로 결심을 했다. 그때 내가 의지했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라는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윌리엄 부스처럼 우리는요, 하나님을 생사화복의 주인으로 우리는 경외하고 믿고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복은요, 일터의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일터의 복. 네, 맞습니다. 일터의 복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일터가 있다는 것은 굉장한 축복인 것입니다. 일터에서 복을 받아야 삶의 의욕과 희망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요즘 정치, 경제, 사회, 안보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기에 실직자들이 참 많이 늘고 있는 형편입니다. 대학을 졸업한 우리 학생들이 취업할 곳이 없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할 곳이 있다라는 것은요, 분명히 축복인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일할 곳이 있어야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참 잘 되고 있습니다. 노인이 되면요, 더 바쁘게 사는 것이 바로 요즘 또 현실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이제 일자리, 그런 노인 일자리를 좀 알바를 하니까 재정적으로도 좀 좋아지고 또 일할 수 있으니까 삶의 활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일하는 것이 너무 지긋지긋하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노인이 되고 나니까 일이 있다라는 것이 행복한 것을, 그래서 건강에도 참 좋은 동기부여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요, 봉사할 수 있을 때 열심히 봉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건강할 때 일해야지 나중에 늙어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이렇게 일할 수 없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거예요. 아, 내가 그때 조금 젊었을 때 조금이라도 주님을 위해서 일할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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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조금이라도 우리가 건강할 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한 그 모든 헌신, 그 봉사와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유행 부리지 말고 수고해서 얻어지는 복이 성경이 말하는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1억 천금을 로또를 해가지고 당첨받은 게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로또를 당첨받으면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이 말하는 복은 일한 대로 얻는 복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땀 흘린 대로 얻어지는 축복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게 성공하면 어떻게 되죠? 쉽게 망합니다. 그리고 쉽게 돈을 벌면 어떻게 해야 되죠? 쉽게 돈을 쓰게 됩니다. 이번에 이 완주군에서 1인당 얼마죠? 30만 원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저희 가정이 4명이니까 120만 원을 지원을 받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완주군에 이사 오자마자 또 정부 지원금도 받고, 우리 완주군이 참 좋은 동네예요. 다 완주, 우리 교회 가까운 데로 이사 오시길 바랍니다.
전라북도에서요, 세 번째로 군단이, 우리 완주군이 세 번째로 이렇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경제 상황을 생각해서 지원한다고 하니까 너무나 감사하고 참 너무나 좋더라고요. 뉴스에서 그거를 딱 제가 봤습니다. 뉴스를 보는데 딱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얼마나 참 좋은지 모릅니다. 네. 여러분도 안 그렇습니까? 저만 좋은 게, 저만 좋았나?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근데 이 유행을 부리는 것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보너스로 주는 이런 축복들을 받게 될 때 아주 맛있고 달콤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쉽게 성공하면 쉽게 망합니다. 정당한 수고를 통해 얻어지는 축복이 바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토마스 제이 스탠리 박사는요, 백만장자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보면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 부자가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만나서 인터뷰한 내용들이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백만장자들을, 부자들을 이렇게 조사하다 보니까 똑같은 공통분모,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로요, 백만장자 가운데 명문대 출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었습니다. 공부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그렇게 그 정도 못한 건 아니고 공부 잘한 사람은 없었고 중간 정도 성장이라는 거예요. 중간 정도의 성적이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머리가 똑똑하면 잘 살고 부자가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애들 쪼으면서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부자가 되는 비결은 보통 성적이면 되는 겁니다. 저도요, 중간이었습니다. 항상 중간이었어요. 열심히 해서 이렇게 상위권을 하면 좋은데 그냥 중간에 이렇게 있는 것이 좋았습니다. 노는 것이 좋았고 아이들의 그 시간에 맞게 그렇게 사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이렇게 넓게 보는 안목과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 그 넓은 마음을 통하여 큰 축복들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중간 성적의 사람들이 억만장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공부 잘한다고 돈 많이 못 법니다. 공부 잘하면 우리나라에서 뭐만 될까요? 선생님밖에 되지 못합니다. 사장은 못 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들 사장 없습니다. 잘 돼야 뭐 판사, 검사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돈을 많이 벌려면 공부를 좀 보통으로 해야 합니다. <laughs> 그리고 둘째로요, 백만장자 가운데서 상속받지 않고 자수성가한 사람이 61%로 이렇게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서 얻은 정당한 노력의 대가였다라는 사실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요, 이 백만장자들은 한결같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신앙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요, 축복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같이 다 이 사람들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가 신앙을 가지고 떼돈을 벌기보다는 그렇게 떼돈을 벌려고 기를 쓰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함으로 노력해서 부를 얻었다는 공통점을 발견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만장자, 부자는요, 어떤 재주, 학력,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조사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성실하게 수고한 대가로 얻는 그 복이 바로 부자가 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축복인 것입니다. 돈을 쫓으면요, 여러분, 돈을 벌려고 막 돈을 쫓으려고 무지개를 쫓듯이 막 쫓아다니면 어떤 일이 발생한 줄 아십니까? 돈이 점점 더 멀어집니다. 오히려 가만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말씀 안에서 순종하면서 꾸준히 노력하며 힘쓰며 애씀 가운데 나아갈 때 성실하게 일하다 보면 돈은 점점 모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복은요, 가정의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정의 복. 예, 여러분 맞습니다. 이 새해에 가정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 보면 3절에 보면 내 집 앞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아이를 많이 낳고 그리고 자녀들이 참 잘 자라며 건강하게 오래 살면서 많은 결실을 맺는 것이 축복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포도나무를 축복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포도송이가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가정의 아이들이 주렁주렁 많은 것은 복입니다. 우리 교회는 4명의 딸을 둔 김태형 안수 집사님 가정이 있습니다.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옛날에는요, 12명, 정말 많을 때는 15명까지도 되고 그렇게 많이 낳았을 때 어떻습니까? 키울 때는 힘들었는데 나중에 키우고 보면 자녀들이 정말 장수의 화살통처럼 그 안에 꽂힌 화살처럼 그 자녀들이 그 부모를 봉양하고 또 돌봐주고 그래서 행복합니다. 노년이 행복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많아야 2명, 1명 낳으니까 나중에 그렇게 늙었을 때 아이들이 나를 섬겨주거나 이렇게 봉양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요, 요양보험을 들었습니다. 자녀들에게 아예 손을 안 벌리려고 나중에 이제 늙으면 요양보호를 받으려고 요양보험을 들어놨습니다. 왜냐하면 또 제가 주의 종이기 때문에 바랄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도 그렇게 다 이렇게 준비하는 것을 봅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내 노후를 내가 책임져야 되는 현실이 바로 요즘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작년에 우리 교회에서 우리 자녀들이 많이 이렇게 출산을 했었습니다. 올해는요, 더 많은 결혼한 가정, 요번에 이제 작년에 또 이제 결혼한 가정이 있는데 더 많은 아이들이 많이 많이 그냥 많이 낳아가지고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막 유아실이 꽉꽉 차고, 그리고 유아실 이제 오면 새해 첫 예배 드리면, 우리 교회 이제 첫 예배 드리면 안수기도도 하고 100만 원도 주는데, 와서 이렇게 많이 낳고, 그리고 또 이 많이 낳는 복이 또 하늘의 복이고 하나님 주시는 가정의 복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복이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 넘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요, 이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감람나무는요, 이스라엘에서 부를 상징했습니다. 감람나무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째로 생명력이 뛰어나서 1000년 이상의 고목들이 많습니다. 장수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감람나무는 좀처럼 죽지 않습니다. 사막에서도 잘 자라고 또 물이 없는 곳에서도 깊이 뿌리를 내리고 오랫동안 이렇게 장수하면서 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감람나무입니다. 올리브 나무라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로요, 그래서 이제 감람나무는 장수를 상징하고, 또 둘째로 이 감람나무는요, 재물을 상징합니다. 올리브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서 그것을 따서 팔고 기름을 짜서 팔면 소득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앵두나무에 앵두가 주렁주렁 맺힌 것처럼 이 감람나무도 똑같이 그냥 그 나무에 다닥다닥 그 감람나무 열매, 올리브 열매가 가득 맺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득 맺힌 열매들 따서 기름을 짜서 팔기도 하고, 또 올리브 기름은요, 화장품 재료와 또 음식 재료로도 많이 쓰입니다. 또한 왕, 제사장, 선지자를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을 때 바로 감람유, 올리브유를 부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밭에 감람나무 몇 그루만 있어도 부자라고 이렇게 여겼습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 가정마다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이 아내를 통하여 많은 자녀들을 낳고 자식들은 또 어린 감람나무 같이 장수하며 재물의 축복을 받는 가정 되시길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네 번째 복은요, 나라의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라의 복. 맞습니다. 나라의 복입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아멘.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나라를 상징합니다. 예루살렘의 번영은 곧 이스라엘의 번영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를 봐도요, 개인이 잘 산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 살아도 나라가 흔들리고 어지러워지니까 그렇게 위태로워지면서 세계 신용평가에서 우리나라가 점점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 환율도 막 치솟게 되고 IMF처럼 그렇게 회귀될지 않을까 막 전문가들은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복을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나라가 안정되고 나라가 복을 받아야 개인이 누릴 수 있는 이 복이 잘 보장될 수 있고 안전하게 그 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기에 개인의 받는 복도 중요하지만 나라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은 것도요, 제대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지 않았고 그 자리에 무엇을 세웠냐, 무엇을 섬겼냐, 우상을 섬겼습니다. 돈이 우상이 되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나무나 그리고 돌로 새겨 만든 그 우상을 섬기면서 나라를 잃게 되고 하나님이 내려주신 이 축복이 다 걷어가는 그런 아픔과 슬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번영, 축복받는 그 비결이 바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실 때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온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뜻합니다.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흘러 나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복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야 안전합니다.
사람들이 억지로 만든 이 형통과 복은요, 반드시 부작용이 따릅니다. 권력을 가져서 그것을 통해서 얻어지는 부정한 그 돈은요, 나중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것으로 다가옵니다. 자기를 죽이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형통은요, 하나님께서 주실 때 안전하고 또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만복의 근원이시고 공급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니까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 교회, 그리고 대대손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맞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며 경외할 때에 복이 임하게 되는데, 개인적인 축복, 가정의 축복, 그리고 나라의 축복, 그리고 신앙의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라는 이 이름은 여호수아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었고, 그리고 또 호세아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었고, 이제 신약에 와서는요, 여호와라는 그 이름이 예수와 헬라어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구약 성경의 히브리어는 여호와입니다. 근데 그 이름이 신약 성경에서는 헬라어로 예수로 바뀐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와 예수라는 이름이 똑같은 이름인 겁니다. 똑같은 이름의 뜻으로 구원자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있나 없나? 없습니다. 신약 성경은 오직 예수라는 이름밖에 없습니다. 그냥 여호와라는 이름이 곧 예수라는 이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신뢰하고 경외할 때 하늘에 넘치는 부요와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것이 바로 만복을 받는 참된 비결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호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며 우리가 섬길 때 임하는 신앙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해에는요, 개인, 그리고 가정, 또 우리의 신앙, 우리 교회, 우리나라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어지는 넘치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